XRP의 가격 예측에 대한 최근 분석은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월가의 본격적인 진입이 시작되었다는 점에서 XRP의 가격 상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XRP는 최근 24시간 동안 5% 상승하며 현재 약 2.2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들은 XRP가 100달러에 도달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보다 현실적인 목표가로 10달러에서 14달러 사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강세장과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100달러 목표의 도전 더미 XRP가 100달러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이 수조 달러에 달해야 하며, 이는 현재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가치보다도 큰 규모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XRP가 글로벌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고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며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자금 유입이 필요합니다. 최근 XRP에 대한 ETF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ETF가 승인될 경우 XRP의 가격은 단기적으로 2, 5달러에서 4달러 사이로 상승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10달러를 넘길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XRP의 가격이 100달러에 도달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이론적인 시나리오에 가깝지만 10달러에서 14달러 사이의 목표는 보다 현실적인 전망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과 규제 환경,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XRP의 미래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귀하의 구독은 성공을 향한 동참이고 좋아요는 컨텐츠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크립토 아카데미.